모교 요정입니다. 어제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나와봤습니다. 운동장에는 눈이 많이 깔렸습니다. <clears throat> 학교는 고요하고 인적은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나무 그림자가 길게 꼭 겨울 방학을 한 교정 같습니다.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. 지금은 바람이 많이 불고 꽤 춥습니다. 독서는 마음의 양식입니다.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빈 학교를 이렇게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가끔이지만 저에게는 많은 위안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바람에 눈이 날려와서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. 어릴 때 같았으면 눈장난도 하고 그랬을 텐데 눈바람이 나서 그런지 되게 춥습니다. 아, 추워. 눈이 없는 곳으로 해서 눈이 많이 쌓였어요. 아, 참나무. <clears throat> 뽀드득 뽀드득. 학교를 둘러보는데 몇 분 걸리지 않습니다. <laughs> 아, 추워. <laughs> 지경터고요. 읍내가 보입니다. 아, 고속도로, 서울 가는 고속도로입니다. 여기서니 지난 7월 달에 동문님들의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듯합니다. 우, 멋져요.
여기 예쁜 낙서가 하나 있었는데 지워졌나 봅니다. 춥긴 춥습니다. 칼바람입니다.